무엇을 하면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까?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살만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? 예수님은 거기에 대한 대답을 말합니다. 사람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. 너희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도 그것은 너희에게 참다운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다. 어떻게 가능합니까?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합니다. 사람은 안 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근본적인 기쁨, 영원한 기쁨, 그것을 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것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풍성한 삶은 예수님의 생명, 참 생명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. 진짜 영원한 생명을 누리려고 하면 너의 삶의 중심에 있는 재물, 그리고 재물을 붙잡고 더 잘 살아보고자 하는 너의 자신까지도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. 내 안에 지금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싶고 내가 정말 하나님 은혜 속에 살고 싶고 살만한 삶을 살고 싶으면 내 안에 주인이 새로 바뀌면 되는 거예요. 없으면 없으면 못하면 못하면 없으면 없으면 안 되어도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. 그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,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의 고백이죠. 왜요? 예수님만 있으면 되니까요. 그게 중심이니까요. 그게 내 삶의 이유고, 그게 내 삶의 힘이고, 그러면 예수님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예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죠. 삶의 목표도 바뀌고요. 삶의 스타일도 바뀝니다. 그래서 내 삶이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더 행복하고 즐겁고 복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. 내가 진짜 풍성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? 그러면 이 고백이 내 고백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. 내가 병들어도, 우리 집이 망해도, 내가 이혼을 당해도, 내가 사업을 해도 망해도 난 하나님 말씀 됩니다. 예수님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예수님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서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